야, 이거 쇳가루 다 들어가지, 이럴 때는. 참, 진짜, 씨발, 이런 건 어떻게 견뎌갖고. <laughs> 그라인더라니. 야, 칼로 한다고 이게 쓸리냐, 이 씨발 새끼야, 이 쇠, 쇠를 갖다가, 어? 아하하, 나 참. 아니, 그게 왜 없어, 집에? 참. 아니다, 니빠로 잘라야겠다. 어, 어. 공구통 갖고 와갖고. 니빠 어딨어? 아, 니빠 이 새끼 이거 기경이가 집에 갖고 갔나 보네. 가게 공사한다고 빼갔는가 보네. 안 보이네. 에따, 씨발. <laughs> 그라인더로 잘라? 미친 새끼들, 그라인더로 그냥. 야, 하나 사와야겠다. 응? 안 되겠다. 밑에 바로 슈퍼마켓 있으니까 얘들아 금방 사올게. 아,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저도 답답하게, 어? 어. 방송하긴 싫은데. 아씨. 니뻐 갖다 자근자근 잘라도 괜찮은데. 아, 아, 참. 어? 칼로 대기는 임마. 어? 칼로, 칼로 이걸 어떻게 해? 팔 밑둥 갖다 이게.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조금만 자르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야, 빨리 사와야겠어. 어? 아, 씨발, 빨리 사와야겠어, 그냥.
야, 이거 다 걸레되네. 뭐 아구 힘으로 하니까 뭐 어떻게 좀 대충 되는 거. 어, 어, 찢어진다! 그렇지! 아싸리 좀 찢어지면 돼. 그렇지, 좀 찢어지네. 그렇지, 그렇지. 야, 좋았어. 요걸 아싸리 통에다 와서 담아놔야겠다. 어, 되네. 예, 씨. 힘으로 무조건 우겨놓으면 돼. 어? 어, 힘으로 무조건 우겨서. 좆 같은 거, 이거, 씨발. 캬! 야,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따졌네, 야무지게. 어?